안녕하세요. 8억강통에서 재기한 주식쟁이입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저를 힘들게 만들었던 매매 기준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송을 보시는 선생님들 중에 혹시 아니 방송한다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돈을 잘 버는지에 대해서 어디 지점에서 매수를 하면은 상승 확률이 높고 분봉은 단타를 칠 때 3분봉인지 15분봉인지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해야지 왜 자꾸 본인 힘들었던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힘들었던 시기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제가 하나하나 생각했던 것들은 그 당시에 했던 그런 잘못된 매매 기준들을 반대로 했더니 지금처럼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매매 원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저처럼 실수를 하지 마시고 아예 처음부터 제 방송을 보시고 아, 이런 내용은 이래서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잘못된 것이었구나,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맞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꼭 자신만의 매매 기준에 포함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물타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당시 제가 주식 투자로 힘들었던 그 당시 저는 이 물타기 매매 방법을 상당히 좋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기본적인 전제는 우리는 감정을 가진 사람이고 주식에서 종목을 사거나 매수 시점을 찾을 때 당연히 기계가 아닌 이상 100% 오르는 종목만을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매수했는데 그 종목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다시 내가 가진 자금 일부분을 또 매수해서, 그리고 또 떨어지면은 또 내가 가진 자금을 일부를 매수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매수한 평균 단가가 떨어지고 그 종목이 반등을 했을 시 최소한 본전에서는 매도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손실을 안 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지극히 상식적인 생각으로 이 물타기 매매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식 투자라는 것은 분명히 추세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매수했던 그 지점이 잘못됐다면은 그것은 우리는 바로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아니 이 물타기는 개인 투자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이라고 기관들도 종목을 계속 매수하더라도 주가 떨어져도 매수를 하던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당연히 그렇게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것은 우리 개인들이 하는 이런 물타기와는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거대한 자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정 종목을 매수할 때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월간 계획, 또 주간 계획, 일간 계획을 세워서 그 매수하는 물량을 계획적으로 종목의 수량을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런 수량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냥 예를 들어 800원에서 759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가격 밴드 800원에서 759원 이 밴드 안에서만 계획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종목의 주가가 이 아래로 떨어지면은 매수를 하지 않고, 그리고 이 밴드 이상으로 가격이 올라갔을 때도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히 계획적으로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이 가격 밴드 안에 있을 때만, 그것도 월간, 주간, 일간 계획된 수량에 의해서 매수를 계획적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것은 자신이 산 그 종목의 주가가 하락을 해서, 그래서 손실을 보기 싫어서, 즉 손실을 확정 짓는다는 것은 우리 인간 본성에 반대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손실을 최대한 피하고 싶습니다. 확정을 짓고 싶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종목을 매도 안 하면은 상승할 수 있고, 그래서 손실을 안 볼 수 있다는 그런 기대 심리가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한 가지 물타기 방법이라는 것을 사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가라는 것은 어떻게 내리고 언제 오를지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가의 중요한 속성상 주가라는 것은 한번 방향을 잡으면은 그쪽 방향으로 당분간은 움직이는 추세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물타기하는 그런 예를 한번 보면은 이쪽 부분 보십시오. 주가가 내려갔다가 21선이 올라왔습니다. 정확히 21선에서 종가가 멈춰 있습니다. 얼마나 차트상으로 이쁩니까? 21선 눌림목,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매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가가 있을 때 21선을 지지선으로 다음날 오를 수 있겠구나. 자기가 가진 자금의 30%를 투입을 합니다.
그랬더니 다음날에 봤더니 떨어집니다. 이거 21선에서 떨어졌네. 이거 분명히 속임수일 거야. 여기서 개인들 털어내고 오를 거야. 왜냐하면 나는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물타기를 합니다. 30%를 투입을 합니다. 이미 21선 추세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손절을 그나마 하면 다행인데 자신의 가진 자금 30%, 30%를 샀고 이제 마지막 60%라는 자금을 투입을 해서 반등 시 빠져나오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상승할 것이라는 희망을 찾기 시작합니다. 먼저 차트상에 줄도 그어봅니다. 자, 줄을 걷더니 바닥이 있습니다. 자, 줄을 걷더니 이 지점이 지지선이 될 거야. 지지선에 봐, 딱 멈춰 있잖아. 여기서 60% 자금을 투입을 합니다. 평균 단가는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리고 반등 시 매도해서 손실을 최소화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봅니다. 이럴 때 점점 우리는 멘탈 붕괴가 옵니다. 이게 아닌데, 하다가 자신의 계좌가 금방 10%, 20%, 30% 금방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물타기를 해서 성공적으로 빠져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서 매매 기법을 찾고 매매 원칙과 기준을 만드는 것은 상승하는 종목을 찾기 위함이 물론 있지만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경우는 상승할 종목을 찾는다기보다는 손실을 안 보는 종목을 찾는 것을 가장 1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그렇게 20년 동안의 주식 투자 경험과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을 보내면서 철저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손실을 안 볼 수 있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매매 기준이 그것이 곧 나중에는 가장 수익을 주는 매매 원칙이 되더라. 이것을 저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물타기라는 방법을 통해서 내가 이 종목을 잘못 선정했지만은 이 종목에 대해서 떨어지더라도 평균 단가를 낮춰서 그래서 손실을 안 보고 빠져나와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이 생각을 확실히 바꾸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종목을 매수한다는 것은 첫 진입 시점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매매 선생님들이나 저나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에는 분명히 자신만의 매매 기준에 의해서 그 지점에서 매수를 할 것이지 않습니까? 가령 단타 데이 트레이딩, 단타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분봉의 기준선을 보고 매수를 할 것이고, 그리고 전고점을 뚫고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은 그 전고점을 뚫는 지점에 대해서 매수를 할 것이고, 스윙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21선 기준으로 매매를, 눌림목을 매매를 한다고 그러면 21선 부근에서 매수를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만의 매매의 기준이나 원칙에 따라서 매수를 했는데 그와 다르게 주가가 하락하면은 우리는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이 종목을 어디 지점까지 기다렸다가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 즉 손절매를 어디 선까지 잡아서 이 종목을 손실을 최소화하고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를 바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추가로 하락한 걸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려는 생각이 아니라 이 종목을 최대한 손실을 적게 보고 잘라내는 것에 목표를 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자신이 손절매를 마이너스 2%에 잡았다 그러면은 2%가 온 시점에 그 종목 분할 매수했던 그 소량의 물량만큼은 바로 매도를 하십시오. 하고 그 종목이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매도를 하고 손실을 확정 짓고 그 종목이 확실히 더 올라갈 것이다 하면 그때 또 분할 매수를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그렇게 다시 매수한 종목이 상승을 계속 보인다면은 그 상승을 오랫동안 끌고 가는 것, 그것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법이자 내 계좌를 불려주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물타기라는 매매 기법이 우리에게는 상식적으로 참 되게 일반적이고 좋은 내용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많이 들 수도 있는데요. 제 경험에 의해서는 그렇게 했을 경우 방금 말씀대로 손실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본인에게 큰 계좌의 손실을 줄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라는 방법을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기보다는 자신만의 손절매 기준에 따라서 첫 진입이 잘못됐다는 것을 빨리 인정을 하고 그 종목을 청산을 하고, 그렇게 청산한 뒤로도 그 종목이 아주 좋은 재료가 있다는 것을 잊지를 못하겠다면 관심 종목에 계속 편입을 시켜놓고 하락이 마무리되는 시점, 즉 다시 반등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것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적게 잃고 많이 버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던 이 물타기 방법, 그리고 그런 물타기 방법을 활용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선생님들에게 자잘하지만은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